안녕하십니까, 세이프티코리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라장터 투찰하는 방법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탕 화면에 설치되어 있는 안전입찰 이 점 영 프로그램으로 접속을 하셔야 하는데요. 만일 설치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나라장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여기 다운로드 버튼 클릭하시고 그림 파일 클릭하셔서 설치하시면 되십니다. 안전입찰 이 점 영 프로그램 더블 클릭하시고요. 우측 상단에 나라장터 인증서 로그인 버튼 클릭해 주세요. 지문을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바이오 토큰 클릭해 주시고 해당 지문기에 설치되어 있는 거 클릭하셔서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토큰 비밀번호는 숫자 영여덟 자리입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요 지문 인식을 하라는 메시지가 뜨는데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지문 인식을 해주세요. 이렇게 지문 인식이 완료가 됐으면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름이 나와 있으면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된 겁니다. 저희는 항상 입찰 정보를 눌러서 투찰을 할 건데요. 저희 입찰 사이트 접속을 하시면, 어, 해당되는 지역을 반드시 체크를 해주세요. 여기는 나라장터, 아래쪽은 한국전력, 국방 이렇게 대표적인 사이트들이 공고 리스트에 뜹니다. 여기 공고 번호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컨트롤 C 버튼 복사를 하셔서 나라장터 홈페이지 가셔서 컨트롤 V로 공고 번호를 붙여넣기 하시면 되십니다. 검색 버튼 누르시고 지문 투찰 버튼 클릭, 일 다시 투찰 파란색 글씨 눌러주세요. 동의합니다. 전부 다 체크해 주시고 확인. 파란색 문장 클릭해 주시고 투찰 금액을 넣으시면 되시는데 다시 저희 사이트 들어가셔서 예가 범위 안에서 사정률을 입력해 주시면 자동으로 투찰 금액이 뜹니다. 복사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에 마우스 클릭하셔서 컨트롤 V 버튼, 그럼 붙여넣기가 자동으로 됩니다. 밑으로 쭉 내리셔서 파란색 문장 버튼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고 송신 버튼 눌러주세요. 이 사항을 모두 확인하셨습니까? 예 누르시고 확인 버튼, 체크박스 두 개 아무거나 체크해 주시고 추천 번호 전송 버튼 클릭해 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다시 확인 버튼. 잠시 기다려 주시면 파일을 암호화하는 중입니다. 이 메시지가 끝까지 갔을 때 투찰이 완료가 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하나에 대한 어, 투찰이 끝난 건데, 정상적으로 투찰이 됐는지 여부는 요 문서함을 누르셔가지고 보낸 문서함 하시면 공고번호 나와 있고 현재 투찰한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나라장터 투찰하는 방법은 완료가 되십니다. 하시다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